열왕기상은요, 솔로몬 즉위서부터 북왕국 아하시야의 통치 초기까지 약 120년의 역사를 다룬 것이 바로 열왕기상에 이제 기록된 내용입니다. 지난주 수요 설교 내용을 잠깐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자 하나님도 솔로몬께 등을 돌렸습니다. 솔로몬의 태평성대가 사라지자 어떻습니까? 솔로몬의 대적이 나타나죠. 하닷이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참 재밌습니다. 솔로몬의 태평성대는요, 그의 지혜와 그의 재물, 또한 그의 정략적인 결혼을 통한 군사적 동맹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곳곳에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태평성대, 즉 솔로몬의 샬롬은 사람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은혜를 주시고 자비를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요, 이 샬롬의 자리가 고통의 자리로 바뀌었다는 것. 이것은 무엇입니까? 곧 임마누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 그렇지 않냐에 따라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모든 자리는 고통과 눈물과 아픔의 자리가 아닌 샬롬과 기쁨과 평안과 감사의 자리가 되지만은, 주님께서 떠나가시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은 그 모든 자리가 인간이 만든 샬롬의 자리가 아닌 바로 그 모든 자리가 바로 고통과 눈물과 아픔의 자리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이 솔로몬 역사를 통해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점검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내가 머문 자리는 어떤 자리냐? 여러분이 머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즐겁습니까? 기쁩니까? 형통합니까? 근데 그 기쁨과 즐거움과 형통이 나로 말미암은 것인지 아니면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인지 그 자리를 점검하는 지혜스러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쁨과 즐거움과 형통의 자리는 그 누구도, 코로나도 그 어떤 외적인 환경도 절대로 우리에게서 빼앗을 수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로 솔로몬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성경의 곳곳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은 누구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사건을 통해서, 지난주에 솔로몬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다. 무엇을 준비하시느냐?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복과 은혜도 준비하시지만 그 복과 은혜를 합당하게 받지 못한다 그러면 그 반대의 모든 것들도 징계라든지 심판인지 그 모든 것들도 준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인 것을 솔로몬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 여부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며 하나님의 자비라고 할 수가 있죠. 더욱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어떠한 복을 받느냐, 어떠한 삶을 사느냐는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온전한 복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 지난주에 솔로몬의 짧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온전한 복을 마음껏 누리며 간증하며 전하는 우리 효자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대적인 하닷뿐만 아니라 르손 또한도 일으킵니다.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여로보암 또한도 솔로몬의 대적이 되는 것인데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참된 평화는 어디로부터 임하는 것인가? 누구로부터 임하는 것인가? 한 개인의 능력으로부터, 한 개인의 역량으로부터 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솔로몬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참된 평화는 오직 샬롬의 주체가 되시는 주님으로부터 임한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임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으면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어려운 때, 힘든 때에 샬롬의 평안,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우리 효자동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날마다 기도 가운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말씀이 주는 영적 교훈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도 한 세 부분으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이 주는 영적 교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6절에서 28절까지의 세 절인데요. 이 짧은 세 절은요, 솔로몬의 또 다른 대적이 나타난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대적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다 같이 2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솔로몬의 또 다른 대적 여로보암이 등장을 합니다. 세 번째 대적이죠. 여로보암은 앞에서 나온 솔로몬의 대적인 하닷과 르손과 좀 다릅니다. 혹시 여러분 발견하셨습니까? 하닷과 르손은요, 이방 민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죠. 그러나 여로보암 누굽니까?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오늘 말씀 26절에 자세히 보면요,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충실한 신하였던 느밧의 아들이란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또한 27절 말씀에 보면요, 여로보암이 솔로몬을 반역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27절 말씀에 보면요, 솔로몬이 20년 동안 성전과 왕궁을 건축했는데 또다시 증축을 하는 것이에요. 다시금 건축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여로보암이 솔로몬을 반역했다. 솔로몬의 대적자로 드러났다는 것이 짧은 27절 말씀이지만 전해지고 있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면요, 여로보암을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26절에 여로보암은 느밧의 아들인데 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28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앞에서 여로보암에 대해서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다. 그의 어떤 고향이라든지 출신 배경에 대해서 지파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 그러면 28절 말씀은 어떤 인격적인 부분들, 어떤 모습, 사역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로보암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밑줄을 쭉 치면요, 28절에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다. 여기서 큰 용사가 눈에 들어오죠. 이 말은 뭡니까? 전쟁에 능한 큰 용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용맹한 장수였다는 뜻이죠. 근데 전쟁에서는 능한 용사뿐만 아니라 그 밑절에 보면요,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웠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무슨 일이든 맡겨만 놓으면 이 여로보암이 모든 일을 갖다 유능하게 완수했다는 것이에요. 책임감 있는 청년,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정직한 청년이었기 때문에 솔로몬 마음에 쏙 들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마음에 쏙 들었기 때문에 오늘 말씀 28절에 보면요, 솔로몬이 그를 어떻게 합니까? 여로보암을 요셉 지파의 감독관으로 세웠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27절 말씀에 보면은 솔로몬이 다시금 다윗성, 무너진 다윗성을 이제 수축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각 지파별로 인원을 갖다 동원하고 물질이라든지 사람이라든지 모든 것들을 이제 동원하는데 그 12지파 중에서 요셉 족속의 지파의 어떤 감독관으로 여로보암을 세웠다는 것이에요. 그 당시의 상황만 본다 그러면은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세웠다는 것은 여로보암이 그만큼 솔로몬의 신임을 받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부지런함과 정직함과 용맹도 있었고 맡겨진 귀한 일을 갖다 똑부러지게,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아주 깔끔하게 모든 것들을 처리하는 그런 여로보암이라고 성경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가 왜 반역을 했을까?
이 말씀에 보면은, 성경에 보면 솔로몬의 보기에 이런 충성스러운 여로보암이 반역한 것은 어떤 개인이 어떤 솔로몬을 대신해서 본인이 왕이 되고 싶은 그런 어떤 욕망이라든지 어떤 욕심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 28절 말씀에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개인의 욕망과 욕심이 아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비롯된 것이라는 것을 여로보암을 통해서 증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즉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징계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심판이라는 것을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솔로몬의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통해서 징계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솔로몬을 징계하지 않습니까? 여로보암을 통해서 하는 것인데 솔로몬이 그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를 못해요. 아, 이것이 이 여로보암이 나를 갖다 밀어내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는 그런 악한 계계를 꾸미고 있는 것이구나. 그것이 아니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통해서 솔로몬 나를 갖다 깨닫기 위한 하나님의 징계며 하나님의 심판이구나. 내가 어떻게 나가야 될까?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는 그런 것들이 전혀 나타나지 않아요. 오히려 그 반대로 솔로몬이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죄악을 제거하려지 않고 오히려 그 반대로 여로보암, 자신의 대적자로 등장한 그 여로보암을 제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걸 통해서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죄는 또 다른 죄악을 낳는다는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인을 주셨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이건 하나님의 징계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기 위한 사인이라는 것을 내가 느끼고 깨달았다 그러면 즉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회개의 자리로 나가야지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죄는 또 다른 죄를 낳을 수밖에 없고 그 결과는 처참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29절에서 36절의 말씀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다윗의 대적인 여로보암을 선택하십니다. 어느 날 여로보암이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를 우연하게 이제 만나게 됩니다. 여로보암에게 있어서 그 모든 것들은 우연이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을 통한 분명한 계획, 아히야를 통한 분명한 계획을 갖고 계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에는 여러분 우연이란 전혀 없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죠. 선지자는 아히야가 여로보암을 만나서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조각을 찢습니다. 12조각으로 찢습니다. 이후에 어떻습니까? 여로보암에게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10조각을 줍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너는 이 10조각을 가지라. 그러면서 10조각을 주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이 나라를 찢어 여로보암에게 10지파를 허락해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솔로몬에게는 유다지파 한 지파만을 허락해 주겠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그러한 방법을, 상징적 방법을 선택하셨을까? 33절 말씀에 보면요, 세 가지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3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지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로 그 모든 것들을 갖다 일으킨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뭐냐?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난주 설교에 들었듯이 하나님을 등졌을 때 하나님께서도 솔로몬에게 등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리고 그 대신에 우상을 섬겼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뭔가 비어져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을 채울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면 세상의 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올 틈이 없어요. 그러나 그 모든 자리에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이, 하나님의 자리 대신에 다른 것이 하나님의 자리가 비어졌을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대신에 세상의 것으로 가득 채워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네 현실이고 우리네 인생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식어지고 신앙이 식어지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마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떠나게 되는 것이고 그 마음이 대신 우상으로 여러 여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의 정욕과 기타의 욕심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모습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둘째로 솔로몬이 다윗의 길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셋째는 뭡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법도와 율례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이유를 하나로 묶으면 뭡니까? 간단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겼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행하지 않았다는 것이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세 번째 모든 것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가운데 다윗을 생각하사라는 거예요. 사울처럼 솔로몬을 버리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하닷과 르송과 여로보암을 통해서 솔로몬의 왕권을 약화시키되 솔로몬을 버리지 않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그것에 대한 값은 누가 치러야 됩니까? 그 선택한 우리가 그 몫을 치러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서 오직 말씀 중심, 예배 중심, 신앙 중심을 통해서 선택을 잘 하시고 또한 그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시는 30배, 60배, 100배의 모든 은혜를 누리는 우리 효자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7절에서 40절 말씀은요, 이제 여호와께서 이제 여로보암에게 약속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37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새로 선택된 여로보암에게 이제 나라를 맡기십니다. 우리 다 같이 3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8절 말씀입니다. 시작. 밑줄 치면요, 순종하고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지키면 세우고 네게 주리라. 지금 제가 동사에다 이렇게 많이 줄을 쳤는데요, 이 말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솔로몬 사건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뿐만 아니라 신구약을 통틀어서 이야기하는 대표적 성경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반드시 행해야 되는 것, 반드시 해야 되는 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그렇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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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겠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너희가 불순종하면 그 결과는 엄청난 결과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성경의 대표적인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자세히 보면요, 우리가 아는 다윗에게 주신 약속과 오늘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 주신 약속의 차이점이 있어요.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차이점이 뭐냐? 다윗의 약속과 여로보암의 약속의 차이점은 다윗은 삶의 결과로 주어진 약속이에요. 다윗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나타나갖고 너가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줄게, 너 나라 견고하게 해줄게, 뭐 이렇게 해줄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다윗은 목동으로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의 사위로서 주어진 조건에 대해서 열심히 삶을 살았습니다. 그 결과로 주어진 게 뭐냐면 다윗 언약이고 다윗 왕권이고 이스라엘에 대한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여로보암은 그렇지 않아요. 여로보암에게 주신 약속은 뭡니까? 순종 여부예요.
내가 너를 갖다 10지파의 나라의 어떤 장으로, 왕으로 널 세우는데 그 대신에 너 조건이 있어. 그게 뭔 줄 알아? 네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은 그대로 이루어지지만 불순종하면 너 또한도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 약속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즉 다윗의 삶의 결과로 약속이 주어졌다 그러면 여로보암의 약속은 조건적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솔로몬이 이 모든 것을 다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갖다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구나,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을 죽이려 가자 그가 애굽 왕 시삭에게로 내려가는 모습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지요. 아까도 앞에서 얘기했지만 솔로몬의 말년의 모습은 참 안타깝습니다. 마치 사울왕처럼 보입니다. 사울왕을 답습하는 것처럼 보이지요. 그렇죠? 여러분 아시죠? 사울이 왕이 됐을 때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사울은 천천히고 다윗은 만만히라고 했을 때 사울은 그 말을, 여인의 말을 깊이 기억해요. 깊이 생각을 합니다. 너무 깊이 묵상한 나머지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사위인 다윗을 내가 죽여야 되겠다. 요나단이 왕이 돼야 되는데, 자기 아들이 왕이 돼야 되는데 다윗이 왕이 되면 안 되겠다 그래갖고 온갖 여러 가지 술수를 갖다 꾸미면서 이잡듯이 다윗을 광야에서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비슷한 모습이 솔로몬에게도 나오는 것이에요. 저는 이걸 통해서 성경에서 증거하는 건 뭐냐? 인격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죠. 뭡니까? 사울이 자신의 왕권을 지키려고 다윗을 죽이려 한 것처럼 솔로몬 또한도 그 모든 것들을 답습하고 있는 것이에요. 결국에는 뭡니까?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이 바로 섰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지만은 신앙이 무너지고 여러 가지 중심이 무너졌을 때, 기준이 무너졌을 때 그 모든 것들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 솔로몬의 짧은 이야기지만 짧은 역사를 통해서 또한 여로보암과 솔로몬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인생길을 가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인생길은 과연 무엇일까요? 분명한 것은 사울왕의 길도 아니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함께 나눈 솔로몬의 길은 더더욱 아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내 마음에 합한 다윗의 길을 가기를 주님께서는 간절히 원하고 있지요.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성경 말씀 가운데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다윗의 삶의 중심의 기준점은 무엇인지, 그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그 힘과 그 능력은 과연 어디로부터 임한 것인지를 갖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더 깊이 묵상을 통해서 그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걸 대표적으로 보여준 것이 뭡니까? 그 다윗, 모세, 아브라함, 구약시대 신앙의 많은 선조들의 그 모든 것들을 갖다 다 모아갖고 보여준 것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인생의 영적인 스승이 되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길은 십자가의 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지난주에 결혼 예식을 하면서 신혼부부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었지만 한 가지만 이야기했습니다. 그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것을 얘기했어요. 아니 목사님, 신혼부부의 결혼 주례식인데 십자가를 얘기합니까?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의 길은 단순한 그런 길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해내는 모든 은혜와 역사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대표적으로 얘기한다면 겸손과 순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만왕의 왕이시고 성삼위일체되시는 그 성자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겸손하게 내려오시고 왕궁에 임하신 것도 아니시고 마구간에 초라한 말구유 가운데 임하신 그 모든 것들을 대표적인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사랑과 순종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신혼부부에게 그걸 얘기했어요. 사랑하십시오, 순종하십시오, 희생하십시오, 겸손하십시오. 그것은 신혼부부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 바로 성경에서 우리에게 전하는 귀한 메시지며 중요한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엔 비대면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지요. 그럴수록 우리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 가운데는 뭐가 가득 차야 될까요? 겸손, 사랑, 이해, 배려, 눈웃음, 또한 다정한 말 한마디, 그 다음 친근한 모습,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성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모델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효자동교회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 십자가의 길을 가며 십자가의 삶을 사는 귀한 자녀로서 날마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41절에서 43절의 말씀은요, 이제 솔로몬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예루살렘에서 40년을 다스렸던 것이죠. 그의 전반기 20년의 사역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건축 사업을 했습니다. 성전과 왕궁을 20년 동안 지었죠. 나머지 20년은 뭐 했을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후반기의 인생의 사역은 뭡니까? 우상숭배였어요.
결국에는 별로 좋지가 않았죠. 결국에는 하닷과 르손과 여로보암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노년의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솔로몬의 우상숭배와 율법을 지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생각하사 솔로몬에게 또 다른 마지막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너 때에는, 솔로몬의 때는 내가 뭡니까? 너의 나라를 빼앗지 아니하리라. 결국에는 솔로몬 이후에 그 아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에 의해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남과 북이 나눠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쪼개지는 아픔의 역사가 그 이후에 빚어지는 것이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시고 모든 것들을 갖다 예비하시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남겨진 그 은혜 또한도, 에이, 내가 이 은혜 주려고 그랬는데 내가 그냥 거둬버리자. 너 하는 모습 보니까 율법도 안 지키고 말씀도 제대로 안 지키고 노년에 내가 그래갖고 내가 너에게 주려는 은혜라든지 그 사랑 다 거둘 거야, 안 줄 거야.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솔로몬에게 은혜 베푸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모든 은혜와 자비를 우리 또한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알든지 모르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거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이지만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이 자리에 나와서 가정 가운데 자녀 손을 붙잡고 함께 예배드리는 그 자체가 바로 남겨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진 귀한 은혜라고 할 수가 있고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은혜와 그 긍휼과 그 모든 것들을 날마다 덧입는 우리 효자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